찬송가 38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창세기 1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7면입니다. 창세기 15장 9절부터 18절까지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아멘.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신년 특별 새벽 기도 기간 동안에는 창세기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했는지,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복을 누렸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내 고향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인도하셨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처음으로, 그의 일생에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은 해주셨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마음의 답답함을, 그리고 조급함을, 그리고 의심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터놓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고 했지만 아직까지 주시지 않으니 내 집에서 내가 데리고 있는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내가 양자로 삼아서 그에게 이 모든 것을 물려줄까요? 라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오셔서는 밤하늘을 봐라. 무별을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지. 내가 그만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줄 거다. 그리고 이 땅도 내가 너에게 반드시 줄 거야 라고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에 걸맞지 않게 하나님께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내가 이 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만 하지 마시고 뭔가 좀 보여주세요. 뭔가 증거를 주시고 좀 확증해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렸는데 응답이 일어날 조짐이 보이지 않을 때, 그래서 기도하다가 지칠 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만 하지 마시고 된다 된다, 응답해 주실 거다 주실 거다, 그런 말씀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 뭐 좀 보여주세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명하셨는가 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암소와 암염소와 수양과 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릴 준비하라고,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 들으시나, 하나님께서 일하시나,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우리는 그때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처럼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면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릴 때에 예배를 멀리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야지 예배를 드리겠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에는 우리의 힘을 다하고 우리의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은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가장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나머지의 시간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건 어불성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짐승을 잡아 쪼개어 벌려놓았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두 사람이 함께 약속을 할 때에 이렇게 짐승을 쪼개놓고 둘이 손을 잡고 그 쪼개놓은 짐승 사이로 지나갑니다. 만약 내가 너에게 약속한 거 지키지 않으면 내가 이 짐승처럼 죽임을 당하게 될 거야 라고 맹세하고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짐승을 쪼개놓고 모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한 가지 할 일이 남았는데 그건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에 보니 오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은 오시지 않고 솔개만 계속해서 내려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새벽잠을 깨우고 일어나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도 솔개들이 계속 내려옵니다. 예배를 드릴 준비를 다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배에 방해가 참 많이 있습니다. 새가 계속 내려앉듯이 잡생각들이 계속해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어제 인터넷으로 물건을 시킨 택배가 지금 어디쯤 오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날씨가 어떤가? 출근할 때 내가 어떤 복장을 하고 나가야 될까? 이런 생각도 불현듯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내 마음속에 자꾸 이런 생각들이 들어와서 예배를 방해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빼앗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씨 뿌리는 비유의 첫 번째 밭인 길가에 뿌려진 씨앗을 새가 와서 쪼아 먹어버리듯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중에도 계속하여서 솔개가 내려와서 잡생각을 넣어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쫓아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찾아온 것은 또 하나님이 아니라 12절 말씀에 보니 깊은 잠이 임하였다고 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다 지치고 지쳐서 그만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에이, 오긴 뭐라. 하나님 은혜 주시면 참 좋겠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유, 그냥 편안히 누워서 잠이나 좀 더 자자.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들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잠에 이어서 세 번째로 찾아오는 것이 바로 큰 흑암과 두려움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에 이어서 마음의 연약함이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나 잊으신 거 아닌가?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 맞나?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데도 왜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오시지 않고 나를 만나주시지 않을까? 라는 마음의 답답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들은 우리만 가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컬음 받던 다윗도 시편 구구절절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토해놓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겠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흑암이 캄캄하게 임했습니다. 큰 흑암이 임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면서 성경 말씀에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왜 이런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요? 왜 지칠 때까지, 깊은 잠에 빠질 때까지, 마음에 답답함이 찾아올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간절함으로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막 하늘문을 여시고 그냥 막 은혜를 폭포수같이 부어주시고 강력한 영적인 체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러나 기다림의 시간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은혜 주실 거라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기다리는 것, 바로 그 기다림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란 요만큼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믿음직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개를 돌리신 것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더 부르짖어야 합니다. 바로 이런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힘든 기다림의 시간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13절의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너희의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400년의 긴 기다림의 시간이 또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금 몇 년을 기다리는 것도 힘든데, 이토록 힘든데 400년을 기다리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반드시 알라 말씀하신 겁니다. 반드시 알라, 이 말은 너는 반드시 믿어라 라는 의미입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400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도 준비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헛된 시간, 그리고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걸 믿으라고, 이렇게 하실 하나님을 믿으라고, 너는 반드시 알아라, 반드시 믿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니 횃불이 쪼개놓은 짐승 사이로 지나갑니다. 이 횃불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원래는 두 사람이 같이 통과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혼자 쪼개놓은 짐승 사이를 지나가신 것입니다. 이 말은 내가 그것을 이룰 것이라는 분명한 하나님께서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그리고 난 후 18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이 18절에 나오는 더불어라는 이 말은 너무너무 중요한 말입니다. 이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할게, 저렇게 할게. 그런데 여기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더불어 약속을 하시고 언약을 세워 가십니다. 더불어 언약을 세웠다, 이 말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파트너로 인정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기다림의 시간, 솔개를 쫓아내고 잠이 쏟아지기도 하고 마음속에 답답함이 찾아오기도 했지만 예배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려 마침내 하나님이 찾아오신 그 아브라함, 기다렸던 그 아브라함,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라는 별명입니다. 그 하나님의 친구라는 별명이 바로 이 순간에 탄생한 것입니다. 바로 이 창세기 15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나의 친구라고 인정해 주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함께 이루어 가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저는 최근에 욥기서를 읽었습니다. 욥기를 보면서 제가 새롭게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의 믿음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시느냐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내가 예배를 드리든지 안 드리든지 하나님이 관심을 가질까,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욥 한 사람의 믿음 가지고 하늘에서는 내기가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욥의 믿음에 올인하셨습니다.
내가 이때까지 나와 함께 믿음 생활을 해온, 나를 바라보고 나와 함께 그렇게 살아온 욥이 이런 긴 오랜 고통 기다림 속에서도 나를 떠나지 않고 나를 바라보면서 나를 끝까지 의지할 거라는 걸 나는 믿고 내가 욥의 믿음에 내가 올인하겠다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명예까지 그 내기에 거셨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 여러분 한 분의 믿음, 하나님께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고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긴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우리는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그 예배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믿음의 표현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솔개도 자꾸 찾아옵니다. 잠도 자꾸 자꾸 쏟아지고요. 그리고 두려움과 의심과 답답함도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떠나지 마십시오. 그 자리를 지키십시오. 여러분 지금 예배하고 있는 그 자리를 여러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자리로 세워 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드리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여러분에게 찾아오시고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의 예배를 받아주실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찾아오셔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한 번 더 찬양드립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주여, 이곳에 임재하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다림의 시간, 솔개가 내려앉고 잠이 쏟아지고 두려움이 임할 때도 있지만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기다림의 시간, 주를 향한 기도의 열기가 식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찬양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다림에 지치지 않도록, 너무 늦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 우리 성도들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주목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들의 가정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위로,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이들의 가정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